예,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문화체육관광국장 김동우입니다. 바쁘신 가운데서도 시간을 내어주신 참, 어, 기자분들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대구국제마라톤대회 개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국제마라톤대회는 지난 이천일 년부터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생활체육 마라톤 대회를 시작으로 이천십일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이천십칠 대구 세계 마스터즈 실내 육상 경기대회의 밑거름이 되어 왔으며, 최근에는 십 년 연속 세계 육상연맹이 인정하는 라벨을 유지하고 금년도에는 국내 유일의 골드 라벨 대회로 승격하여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금년도 참가인은 엘리트 십육 개국 백팔십사 명, 마스터즈 동호인 만 오천백이십삼 명 등 전체 만 오천삼백칠 명이 참가 신청하였으며, 오는 사월 이일 여덟 시 십 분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 앞에서 엘리트 풀코스 출발을 시작으로 도심을 질주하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사 년 만에 도심지에서 개최되는 만큼 그간의 다양한 변화들을 반영하였습니다. 먼저 코스는 이천십일 세-, 대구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루프 코스를 중심으로 중구, 수성구 일원을 세 바퀴 순환하게 됩니다. 다만 하프 코스에는 기존 남구 지역 교통정체 구간을 구 킬로미터 신천 동로로 우회하는 코스로 개선하여 시민 불편을 줄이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두 번째, 안전관리에 있어서는 많은 참가자분들이 참, 모이는 대회인 만큼 관계기관의 안전계획 심의를 거쳐 대책을 마련하였고, 금년 삼월 처음 시행되는 대한체육회 스포츠안전재단의 스포츠 현장의 특성을 반영한 군중안전관리 매뉴얼을 적용하였으며, 재단의 안전관리 점검위원 파견을 요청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전 세계 사십 개국에 불과한 세계 육상연맹 인증 국내 유일의 골드라벨 대회로 승격하여 추진하는 만큼 오는 구월에 개최되는 항저우 아시안게임, 폴란드 부다페스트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 국가대표 선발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골드라벨 대회 승격으로 세계적인 마라톤 선수들이 뛰어보고 싶은 권위 있는 대회로 인정받고 있으며, 이번에는 대회 기록인 두 시간 오 분 삼십삼 초 경신을 목표로 두 시간 사 분대의 에티오피아 출신의 아세파 멘스투와 두 시간 오 분대의 케냐 출신의 아브라함 킵투 선수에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 특히 두 시간 사 분 육 초의 개인 최고 기록을 보유한 에티오피아의 아세파 멘스투 선수는 골드라벨 등록 선수로 사 분대 진입을 목표로 하여 에티오피아에서 꾸준히 훈련에 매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국내 선수로는 남자 청주시청 소속 이장훈과 김종윤, 여자 제천시청 제-, 최경선과 논산시청 소속 이수민이 각축을 벌일 것으로 기대되며, 최경선 선수는 한국 신기록을 달성하기 위해 금년도 대구국제마라톤 대회에 최고의 컨디션을 맞추고 있다고 합니다.
마스터즈 부분은 국제 기준으로 일본, 싱가포르, 대만 등 이십사 개국 이백육십일 명의 외국인이 참가하는 등 전국 각지에서 뜨거운 열기로 참가 신청이 쇄도하였으나 안전사고에 중점을 두어 참가 선수 목표 만 오천 명으로 제한하였으며 부득이 만 오천백이십삼 명으로 대회 개최 이후 추가 연장 신청 없이 마감하였습니다. 금년도 참가자 특징으로 십 년 연속 최다 단체 신청을 놓치지 않는 대구교통공사가 칠백오십일 명 신청하였고 오십 명 이상 단체 참가자보다 오히려 가족, 지인 등 소규모 개인자, 개인 참가자 비중이 월등히 확대되어 대구국제마라톤 대회가 시민들의 사랑을 더 많이 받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회 선수들과 시민들이 보다 안전하게 달릴 수 있도록 교통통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시와 대구경찰청은 교통통제에 대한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수차례 관계기관과 협업을 통해 유기적인 협조체계를 완성하여 대회 당일 교통통제 인력으로 경찰, 모범운전자 연합회, 시구군 공무원 등 만 천이백사십이 명이 근무하여 단 한 건의 안전사고도 미연에 방지하고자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교통통제가 이루어지는 주요 구간을 말씀드리면 국채보상로, 달구벌대로, 신천동로 등 주요 도심지에서 시간대별로 교통통제가 이루어집니다. 먼저 통제 시간으로는 대회 당일인 사월 이일 일요일 출발지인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 일대가 새벽 다섯 시부터, 마라톤 코스 구간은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시차를 두고 통제가 시작되어 가장 늦은 골인 지점은 열두 시에 모든 교통통제가 해제됩니다. 통제 구간을 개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중앙 네거리에서 공평 네거리 구간은 새벽 여섯 시 반부터 열한 시 오십 분까지 교통이 통제되고, 북비산 네거리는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아홉 시 오십 분까지, 대구은행 네거리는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 통제되는 등 구간별로 시차를 두고 차량 통행이 통제됩니다. 교통 통제에 따라 부득이 시내버스 육십사 개 노선 팔백칠십육 대를 우회 운행하고 엘리트 코스 내 수성구 들안길 주민을 위해 유료 셔틀버스 다섯 대를 칠 분 간격으로 지하철 이 호선 대구은행역까지 운행하여 시민 불편을 줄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분들께서 불편하시더라도 우회도로를 이용하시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주실 것을 당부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교통 통제 및 우회도로는 네이버 등 포털 사이트에 안내되도록 홍보하고 있으며 참가자 기념품으로 버려, 참가자 기념품으로 버려진 페트병을 약 십육만 개를 재활용한 리사이클 원단으로 만든 티셔츠를 제공하여 탄소 중립을 실천한 친환경 마라톤 대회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사 년 만에 실시되는 도심교통 통제로 인해 당일 시민분들의 불편이 다소 예상됩니다만 모든 분야에서 저희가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분들께서도 국내 유일의 골드라벨 대회라는 자부심을 가지시고 지역을 찾는 많은 외국인 및 대회 참가자분들을 따뜻하게 맞이하여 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실 것을 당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질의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래 그 정, 엘리트 수가 백팔십사 명, 동호인이 한 만 한 오천 명 정도 되는데 역대 대회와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예.
어느 뭐 최고 열기가 뜨거운 건 아닌 것 같고
아, 뜨겁다고 저희는 보고 있는 게, 저희가 이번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추가 접수 신청 없이 이번에 이제 바로 그 접수 기간 내에 만 오천삼백칠 명이 신청을 하였습니다. 그 최고 대회가 이제 대략 한 만 오천 한 그 이천십구 년도에 저희가 한 만 오천팔백 명 정도가 최다 기록이긴 한데, 저희 그때는 저 추가 신청을 받았었고, 이번에는 저희가 안전관리 때문에 이제 마스터즈 부분에서 추가 신청 없이 마감한 걸 본다면 많은 분들이 이제 참가했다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뭐 역대 최고 뭐 수준하고 비슷하네, 근접하네, 그죠?
예, 그, 그, 그 저희가 추가 신청 받았으면 이제 이번에 더 많이 이제 올 수 있는데, 대회 이제 저희가 이제 안전관리 부분에 좀 신경 쓰다 보니까 추가 접수 없이 하다 보니까 대회 참가자보다는 좀 안전관리에 좀 중점을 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알겠습니다.
우리 골드 라벨이 되면 실버 라벨하고 어떤 점이 달라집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참가 국제 선수 참가 선수들이 이제 저희가 골드 라벨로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아까 말씀드렸던 두 시간 사 분대 선수들이 이제 더 많이 이제 권위 있는 대회가 되니까 많이 참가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이제 그 전에 실버 라벨보다는 이제 골드 라벨로 아무래도 우수 선수들이 많이 몰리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저희가 위상이 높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금도 달라져요?
상금도 요번에는 조금 더 올렸습니다. 일 등 상금이 이제 사만 불 정도 저희가 상향을 시켜서 뭐 대회 시-, 그 신기록을 경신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다른 뭐 서울이나 춘천 이런 데는 마라톤 대회인데 거기는 다 그럼 실버.
그 서울 이제 마라톤 국제 마라톤 대회는 이제 플래티넘 대회라서 해서 저희 골드 라벨 대회보다 한 단계 더 높은 보스턴 국제 마라톤 대회처럼 이제 그 서울 마라톤 대회는 그렇게 되고, 대구가 그 밑에 있는 골드 라벨 대회고요. 지금 말씀하셨던 춘천이나 경주 마라톤 대회는 세계 육상연맹이 인정한 라벨 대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대구 국제 마라톤 대회가 그만큼 위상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실버 라벨이라는 게 여기 엘리트 라벨, 이름 엘리트 라벨.
예, 지금 이름이 바뀌어서 엘리트 라벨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대회 당일날 비, 그 본부석하고는 전부 다 저기 국채보상공원 앞에 차려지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조금 안전 때문에 제 어, 그 엘리트 선수들은 이제 국채보상공원 쪽으로 모이게 하고, 마스터 선수는 제 요 시청 앞에 요 동인청사 쪽으로 주차장으로 해서 좀 분산시켜서 좀 안전관리 좀 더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른 질문 사항 있으십니까?
아, 저 하나만 더 질문.
없습니다.
예.
혹시 마스터즈 대회에서 뭐 반려견하고 이렇게 좀 같이 뛰고 싶다는 뭐 참가자들인데 그거는 안 되는 거죠?
예, 그 저희가 안 되는 걸로.
네.
예.
예, 예, 지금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